러시아군이 퇴각한 키이우에서 천 구가 넘는 민간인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유엔은 러시아의 행위가 전쟁 범죄에 해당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음주운전 사고로 목숨을 잃은 피해자에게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 사고 가해자가 양육비를 내도록 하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오늘 워싱턴 디씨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최소 세 명이 다쳤습니다. 운전자들의 침착한 대처로 브레이크가 고장난 트럭과 스쿨버스가 충돌을 피했습니다. 사이구 삼십 주년을 맞아 한흑 커뮤니티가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러시아군이 퇴각한 키이우 지역에서 천 구가 넘는 민간인 시신이 발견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엔은 러시아의 행위가 전쟁 범죄에 해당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평화협상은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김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크라이나 경찰은 러시아군이 퇴각한 키이우 일대에서 현재까지 발견된 민간인 시신 천팔십사 구에 대한 사인을 조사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 시신의 칠십오 퍼센트는 기관총이나 저격용 총 등으로 살해됐고 삼백 구 이상의 시신은 신원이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군의 민간인 집단 학살 의혹이 일고 있는 가운데 유엔 인권사무소는 러시아군이 장악했던 지역에서 삼백 건이 넘는 민간인 살해 의혹이 보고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한 행위가 전쟁 범죄에 해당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Russian armed forces have indiscriminately shelled and bombed populated areas, killing civilians and wrecking hospitals, schools, and other civilian infrastructure, actions that may amount to war crimes.
돈바스 지역에서 러시아의 공세가 거세지며 민간인 피해가 더 커질 것으로 보이지만 평화 협상은 진전이 없습니다. 앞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의 협상안을 받지 못했다며 정상끼리 만나 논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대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실무 협상에서 구체적 성과가 나와야만 정상회담이 가능하다고 일축했습니다. 베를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기수입니다.
음주운전 사고로 목숨을 잃은 피해자에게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 사고 가해자가 양육비를 내도록 하는 이른바 벤틀리 법안이 추진됩니다. 보도에 이유수 기자입니다.
테네시주 상원은 음주운전 사고 가해자가 사망한 피해자 자녀의 양육비를 부담하도록 하는 이른바 벤틀리 법안을 만장일치로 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벤틀리란 명칭은 법안 추진의 계기가 된 사망 피해자의 어린 아들 이름입니다. 법안에 따르면 음주운전 사고를 일으킨 가해자는 피해자 사망 시 피해자의 자녀가 열여덟 살이 되거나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양육비를 지불해야 합니다. 양육비는 피해자 자녀의 성장 환경을 감안해 법원이 결정합니다. 이 법안이 주지사의 서명을 받게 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주 상원뿐 아니라 이미 주 하원에서도 만장일치로 통과됐을 만큼 큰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지사가 서명할 경우 테네시주는 전국에서 최초로 음주운전 가해자에게 피해자 자녀를 위한 경제적 책임을 지도록 하는 주가 될 전망입니다. 이 법안은 미주리주에서 음주운전 사고로 아들을 잃은 어머니인 세실라 윌리엄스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사월 윌리엄스의 아들과 약혼자가 음주운전 사고로 목숨을 잃었는데 이들에게는 다섯 살 벤틀리와 세 살 메이슨 두 자녀가 있었습니다. 사고 이후 윌리엄스는 어린 손자를 데리고 열일곱 개 주를 돌면서 정치인들에게 입법을 호소했고 이 중 테네시주가 가장 먼저 손을 내민 겁니다. 현재 테네시 외에도 펜실베니아와 앨라배마, 일리노이, 오클라호마, 루이지애나 주의회도 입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우수입니다.
워싱턴 디씨 북서쪽 지역에서 오늘 총격 사건이 발생해 최소 세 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오늘 워싱턴 디씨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최소 세 명이 다쳤으며 이 가운데 남성 두 명과 십 대 소녀 한 명이 포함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총격 사건이 발생하자 경찰은 인근 지역 주민들에게 대피 경고를 내렸습니다. 총기 난사 사건의 용의자가 도주해 위협이 계속되고 있어 집안에 머물 것을 경고했습니다. 인근 대학도 봉쇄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경찰은 용의자 검거를 위해 주민 신고를 토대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뉴욕시에서는 청소년들의 범죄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복면을 한 십 대 떼강도가 폭행과 무장강도 행각을 벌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제휴사 뉴욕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입니다.
데일리 뉴스에 따르면 지난 이십일일 오후 열 시 이십 분쯤 맨해튼 인우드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복면을 한 십 대 네 명이 음식 배달을 하러 온 이십이 세 배달원을 상대로 돈을 내놓지 않으면 쏘겠다며 권총으로 위협하고 현금 삼백만 달러를 강탈했습니다. 이들의 범행 장면은 아파트 현관 폐쇄회로 카메라에 고스란히 녹화됐습니다. 이들 강도는 배달원에게서 돈을 빼앗은 뒤 그를 벽에 밀치고 주먹과 발로 단체 폭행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배달원의 주머니를 뒤지기도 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일행 중 한 명은 검은색 권총을 들고 있었고 두 명은 알루미늄 재질의 지팡이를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폭행을 당한 배달원은 다행히 부상이 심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과 사진을 공개하고 시민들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오하이오의 한 거리에서 브레이크가 고장난 트럭이 자칫 스쿨버스와 충돌할 뻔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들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던 순간 운전자의 침착한 대처가 대형 사고를 막았습니다. 박시몬 기자입니다.
하교 시간 오하이오의 한적한 마을. 집으로 돌아가는 아이들이 하나둘 스쿨버스에 오릅니다. 아이들이 모두 타고 출발하는 순간 반대편에서는 화물 트럭이 빠르게 달려옵니다. 하지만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트럭 운전자는 비상등과 함께 경적음을 울리고 마주보고 있던 중형 트럭은 곧바로 후진을 시도합니다. 화물 트럭은 스쿨버스를 비켜가며 곡예하듯 차량들을 피해 지나쳐갑니다. 자칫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화물 트럭은 영 점 오 마일을 더 지나고 나서야 멈춰설 수 있었습니다. 당시 중형 트럭 운전자는 화물 트럭보다 경적음을 먼저 듣고 상황을 파악했다고 전했습니다. 스쿨버스 운전자 역시 화물 트럭이 다가오는 순간 문제가 있음을 파악하고 버스를 급히 가장자리로 멈춰 세웠다고 합니다. 운전자들의 순간적인 판단이 결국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스쿨버스에 탑승하고 있었던 열다섯 명의 아이들. 이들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른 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시몬입니다.
총기 관련 사건 사고가 증가하면서 처음으로 이십 세 미만 사망 원인 가운데 총기가 차량 충돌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시건 대학 등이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사망 관련 자료를 분석한 결과 지난 이천이십 년 총기와 관련된 부상으로 사망한 십구 세 미만은 사천삼백 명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차량 충돌로 숨진 삼천구백 명보다 십 퍼센트 이상 많은 것으로 이십 세 미만에서 총기 사망이 처음으로 사망 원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전문가들은 씨디씨 자료가 제한적으로 총기 부상으로 숨진 사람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실제 어린이와 십 대 사이에서 발생하는 총기 폭력 문제는 훨씬 더 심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엘에이 폭동 삼십 주년을 맞아 한인과 흑인 커뮤니티가 당시 피해 지역에서 함께 모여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사우스 엘에이에서 열린 기념행사를 윤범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인타운 남쪽 버몬트와 팔십오 가가 만나는 곳. 폭동 당시 이곳에 있던 상가 건물들은 불에 타 전소됐고 공터가 됐습니다. 당시 이곳에서 영업을 하던 한인업주들의 피해도 상당했습니다. 폐허처럼 버려져 있던 부지는 폭동 삼십 년을 맞은 올해 새롭게 변모하고 있습니다. 저소득층 자녀들을 위한 학교가 들어서고 있고 지하철역과 주상복합단지 조성도 시작됐습니다. 폭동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열린 오늘 이곳에 특별한 손님들이 초대됐습니다. 한인타운 시니어 커뮤니티 센터 회원들의 장구 공연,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북소리에 흑인 커뮤니티도 뜨거운 환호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공연 단원 중에는 폭동 당시 피해를 입은 한인도 있었습니다.
잿더미로 변한 걸 보면서 얼마나 가슴 아팠는지 몰랐어요. 정말 그, 그 당시에 그 제가 직접 당한 사람으로서 삼십 년 전이었다면은 이렇게 상상할 수도 없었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흑인 커뮤니티하고 우리 한국 커뮤니티하고 같이 융합해갖고 서로 어, 도와가면서 이렇게 어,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달라졌고.
엘에이 폭동은 한인 사회는 물론 흑인 커뮤니티에도 큰 아픔의 역사입니다. 오랜 차별과 불평등에 터져나온 흑인들의 분노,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갈등이 쌓여 서로에게 상처만 남겼습니다. 이후 한흑 커뮤니티 간의 이해를 도모하는 노력이 꾸준히 이어졌고 이날 행사는 그러한 노력의 결실입니다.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the Black American community, every corner of this community that were impacted um, by the uprising um, are talking about what difference we experience now thirty years later.
갈등으로 얼룩졌던 한흑 커뮤니티는 삼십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화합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범수입니다.
오늘부터 엘에이 시내 모든 식당들은 플라스틱 식기와 냅킨을 포함한 일회용품을 제공할 수 없습니다. 엘에이시 의회에서 승인된 식당의 플라스틱 사용 금지 조례를 보면 고객이 요청하지 않는 한 플라스틱 숟가락과 포크, 나이프, 나무젓가락, 냅킨 외에 각종 소스 등을 담은 일회용 음식 포장용품도 제공할 수 없습니다. 또 고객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매장 안에 일회용 제품을 비치하는 것도 금지됐습니다. 이는 식당 안에서 식사를 하는 고객뿐 아니라 투고와 배달 주문에도 적용됩니다. 이를 위반하면 처음 두 차례는 경고를 받지만 이후에는 위반 건당 이십오 달러의 벌금이 부과되고 최대 일 년에 삼백 달러 미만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LA 주민들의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높은 물가와 치안 문제 등이 원인으로 조사됐습니다. 유씨엘에이 러스킨 스쿨이 LA 카운티 주민 천사백 명을 대상으로 생활비와 치안, 교육 등 아홉 개 분야에 걸쳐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엘에이의 삶의 질 지수는 백 점 만점에 오십삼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조사를 시작한 지난 이천십육 년 이래 가장 나쁜 점수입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한 생활비 상승이 차지했습니다. 휘발유 가격과 주거비가 크게 오른 데 따른 것인데 생활비 만족도는 백 점 만점에서 삼십구 점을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치안 문제가 꼽혔습니다. 시민들의 치안에 대한 만족도는 일 년 사이 오 점이나 떨어진 오십육 점을 기록해 시민들이 범죄 피해에 대해 크게 불안을 느끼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검찰 수사권 폐지 법안 처리를 놓고 강대강 극한 대립으로 치닫던 여야의 갈등이 극적으로 해소됐습니다. 박병석 국회의장이 마련한 중재안을 여야가 전격 수용한 것인데요. 중재안의 구체적인 내용을 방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덟 개 조항으로 구성된 합의안은 검찰 수사권을 단계적으로 폐지하는 게 골자입니다. 우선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는 범죄는 여섯 개에서 부패와 경제범죄 등 두 개로 축소됩니다. 남은 직접 수사권도 중대범죄수사청, 이른바 한국형 에프비아이가 출범하면 완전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중수청은 여야가 구성할 사법개혁특별위원회에서 논의됩니다. 특위 구성 후 육 개월 내 입법을 완료하고 일 년 이내에 발족시키는 등 출범 시한도 못 박았습니다. 여야가 합의한 만큼 특위 구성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전망. 일 년 육 개월 안에는 중수청이 출범할 것으로 보입니다. 쟁점이었던 검찰의 보완 수사권은 남게 됐는데 별건 수사 금지로 이를 제한했습니다. 여야의 핵심 요구를 사실상 절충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기소권과 수사권이 이번에는 반드시 분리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원칙을 어, 강하게 우리가 주장했고.
검찰이 갖고 있는 보완 수사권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거는 손을 댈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특수수사를 맡는 반부패 강력부도 다섯 개에서 세 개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역시 검찰 직접 수사의 총량을 줄여간다는 취지입니다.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법안이 다음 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 사 개월의 유예기간을 거쳐 구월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수사권 폐지를 둘러싼 갈등이 봉합된 모양새인데 보완 수사에 대한 기준이나 중수청 출범에 따른 수사 역량 확보 등은 숙제로 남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방준원입니다.
한국의 방역 상황이 호전되면서 요양병원이나 요양시설에 있는 가족들을 직접 만나 손을 잡는 게 한시적으로나마 허용되고 다음 주부터 영화관 등에서 간단한 음식을 먹는 게 가능해집니다. 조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 년 가까이 요양병원에서 생활 중인 일흔네 살 김순자 할머니. 아들과의 영상통화로 모처럼 활기를 찾습니다.
얼마나 보고 싶으세요?
보고 말할 수 없지요. 안 보니까 보고 싶지요.
하지만 가족들과 체온을 나눈 건 오래전 얘기입니다. 함께했던 여행 사진을 자랑삼아 외로움을 달래는 어르신들도 많습니다.
그냥 남의 틈에 가지고 찍은 거야, 애들하고.
다음 주 주말인 삼십 일부터 약 삼 주 동안 요양병원이나 시설에 있는 어르신들을 직접 만나는 면회가 가능합니다. 면회할 대상이 사 차 접종까지 마친 상태거나 이 차 접종까지 받고 확진 경험이 있다면 가능한데 한시적이나마 통유리를 사이에 두지 않은 만남이 가능해진 겁니다. 방문하는 가족 등은 십팔 세 이상일 경우 삼 차 접종 이상, 십팔 세 미만일 경우 이 차 접종까지는 맞아야 합니다. 입소자도 면회객도 확진됐다가 격리 해제된 지 삼 일에서 구십 일 이내라면 접종 여부가 고려되지 않습니다. 면회는 네 명까지만 가능한데 사십팔 시간 이전에 음성임을 확인해야 하고 함께 먹고 마실 수는 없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영화관이나 실내 체육시설, 고속버스 등에서도 음식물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밀집도가 높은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는 제외됩니다. 대형마트의 시식 코너 역시 간격을 삼 미터 이상 확보하고 사람들끼리 일 미터 이상 거리를 두면 허용됩니다.
음식을 드시는 동안에는 어 이제 대화라든지 이동을 좀 자제해 주시고 음식을 드-, 드시는 시간 이외에는 가급적 그 마스크를 착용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경로당 같은 노인 여가복지시설도 백신 삼 차 이상 접종자들을 대상으로 다음 주부터 문을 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혜진입니다.
샌마뉴엘 야마바 리조트에 첨단 공연장이 들어섰습니다. 개관을 축하하며 유명 가수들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첨단 시설을 갖춘 야마바 시어터는 최대 삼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공연장입니다. 공연장 개관 축하 첫 무대에는 그래미상 수상 아티스트인 레드 핫 칠리 페퍼스가 올랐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캘리포니아주에서 결성된 얼터너티브 락밴드 레드 핫 칠리 페퍼스는 최근 신작 앨범을 발표하는 등 오랜 기간 동안 인기를 얻어온 대표적인 밴드입니다. 야마바 리조트는 이번에 첨단 공연장 시설을 구축하며 확장공사 마지막 단계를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주식시장을 돌아보고 다음 주를 전망해보는 주간 브리핑 시간, 김재환 아티스캐피탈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주 주식시장 좋지 않았습니다. 네, 실물 경제가 뭐 침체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 속에서 매도 심리가 좀 지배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이번 주 주식시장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네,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주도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주식시장의 삼 대 지수가 나란히 삼 주 연속 떨어졌고요. 그리고 그중 특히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유일하게 사 주 연속 하락한 주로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오늘 다우존스가 오늘은 이제 삼 대 지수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졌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가 뒤처지거나 예를 들어서 무슨 뭐 탄탄하게 버티는 거 없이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진 것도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것도 뭐 날이면 날마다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희귀한 현상인데 그 정도까지 떨어지면서 다우존스가 오늘 그 장중 막판에 거의 천십구 포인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가장 뭐 최악의 날이죠. 최악의 날을 기록한 게 오늘 다우존스였었고, 그리고 삼 대 지수 나란히 다 오 주 최저치로 다시 되돌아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정확히 이제 이월 이십사일 날에 로우를 찍었다가 그러고 나서 삼월 십사일, 삼일 왔다 갔다 하면서 정확하게 삼월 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딱 정확히 보면은 이 주 동안에 바짝 폭등하면서 회복세를 가동시켰던 거가 어떻게 되느냐? 지금 거의 다 실패한 반등. 그러니까 dead cat bounce로 거의 끝났다는 뭐 허무함, 공포심 이런 것들이 지금 또 엄청나게 좀 고조되고 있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삼월 십오일에서 이십구일까지 올랐던 거가 이 주 동안 올랐던 거를 지금 팔십오 퍼센트를 없애버렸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를 없애버렸고, 그러면 삼 대 지수가 이번 주 다우존스가 일 점 팔 퍼센트 떨어진 거에 비해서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삼 점 팔 퍼센트와 이 점 칠 퍼센트를 떨어졌습니다. 그 정도면 뭐 무지막지하게 폭락한 거죠, 완전히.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더불어서 십삼 일 동안에 십 일을 초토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십삼 일 동안에 십 일을 떨어진 거니까 거의 뭐 월, 화, 수, 목 <laughs> 매일매일 떨어졌다는 얘기죠. 근데 그 정도까지 이제 상태가 뭐 위기감, 뭐 불안감, 뭐 엄청난 거죠. 지금 공포 분위기가. 그만큼 이제 살벌한 분위기라는 얘기입니다.
네네. 중국 봉쇄 지속되고 있어서 반도체 수급 불안하고요. 우크라이나 전쟁 곧 끝날 것 같다라고 하는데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악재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뭐 다음 주 주목해야 될 점이 있다면 좀 어떤 거, 뭐 지표라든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다음 주는 상당히 이제 뭐 이것저것 이제 투자 심리를 완전히 진짜 뭐, 뭐 매수 심리를 자극하거나 매도 심리가 자극될 만큼 큰 이벤트들이 있으면 요동칠 수 있다는 얘기죠. 특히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이제 FANG 주식들, 뭐 애플, 뭐 예를 들어서 뭐 구글, 뭐 알파벳, 뭐 메타, 뭐 페이스북, 뭐 아마존 이런 것들처럼 다음 주에 그 FANG 주식들의 실적 발표가 뭐 완전히 쏟아져 나옵니다. 쏟아져 나오는 거고, 뭐 지표들로 봤을 때는 뭐 내구재 주문, 또 소비자 신뢰 지수, 또 개인 소비 지출, 그다음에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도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결과적으로 다음 주는 너무너무 이제 거의 매일 지표들이 발표되고 또 중요한 경제 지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실적 발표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한마디로 진짜 완전히 요동칠 수 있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딱히 요동쳤다기보다는 뭐냐면 거의 팔자 쪽으로 계속 쏠렸던 거죠.
뭐 넷플릭스라든지 아니면 엔비디아 지금 뭐 주도주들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것도 다음 주까지 계속 여파가 있지 않을까요? 다른 시장에도?
음, 그렇죠. 특히 이제 이번 주 주목할 만한 거에 있어서는 이제 넷플릭스가 있었죠. 네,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한 다음에 가입자가 뭐 십일 년 만에 줄었다. 그래서 폭락을 했는데, 그 정도까지 초대형 기술주가 삼십오 퍼센트를 그냥 떨어지는 것도 거의 예를 들어서 드문 일입니다. 근데 이제 넷플릭스가 떨어지면서는 작년 십일월 사상 최고치 대비 칠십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뭐 완전히 초토화가 된 거죠. 자, 거기에 비해서 엔비디아 같은 거나 에이엠디 같은 것들은 지난번에 한 삼 주 전에 반등해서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반등했던 건 다 없어지고 지금 뭐 육 개월, 구 개월 최저치로 다시 돌아간 겁니다. 그리고 사상 최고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사십오 퍼센트니까 거의 반토막에 가까이 또 폭락해 있는 상태에 있는 거고요.
네, 뭐 하향 저지선까지도 지금 무너졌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음 주도 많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